산술기하평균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뭘 물어보고 있어요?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죠. 자, 최소나 자, 최대에 대한 얘기 나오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게 뭐를 확인하라? 조건식과 문제를 확인하라. 그죠? 그래서 조건식을 이렇게 찾았어. 또 문제를 이렇게 찾았어요. 자, 조건식과 문제가 있을 때 계산으로 하는 경우는 세 가지다. 자, 그래프를 그리거나 산술 기하 평균을 쓰거나 부등식으로 푼다. 자, 그럼 이 문제 보세요. 자, y를 요거 없앨 수 있죠. Y 대신 여기다 대입해 안 대입해? 대입하죠. 그죠? 그럼 뭐 t는 해갖고 x에 대한 식 나와 안 나와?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자, 미분을 배우면, 미분을 알면 이거 최소값 있죠. 최소값 제가 보기엔 1분 30초 안에 풀 수 있어요. 자, 이거 그래프를 이용할 수 있어. 자, 근데 공통수학 입장에서는 그죠? 그래프를 못 그려. 그러니까 산술기하 평균은 어디로 가야 돼? 부등식으로 가야 돼. 그러면 부등식에는 보세요. 조건 부등식과, 그죠? 자, 이제 실수나 양수 조건이 있어. 양수 조건이 있을 때는 이제 판별식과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있어요. 부등식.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 있는데, 자, 보세요. 양수 조건일 때, 자, 제가 진하게 해볼게요. 산술기하 평균, 여기도 양수 조건, 슈바르츠 부등식도 양수 조건이야. 자, 여기 잘 보세요. 양수 조건과 양수 조건이 있을 때 산술기하 평균을 쓸 건지 슈바르츠 부등식을 쓸 건지, 자, 대개 문제 유형이 있으니까 구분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조건식이 합을, 조건식과 문제를 먼저 표시할게요. 문제가 있을 때 조건식을 뭘 주어져? 합을 주어지고, 문제, 자, 합을 주어져요. 이때 최소값을 구하라고 물어보면, 자, 산술기하 평균. 최대값을 구하라고 물어보면, 슈바르츠 부등식 쓴다고 생각하면 돼.
슈바르츠 부등식. 자, 원칙은 원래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 거예요? 식의 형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즉, 산술기하 평균일 경우에는 역수관계일 때는 산술기하 평균 쓰고, 제곱관계에 있을 때는 뭐 쓴다? 슈바르츠 부등식 쓰는 게 정상인데, 그런 게 눈에 안 보일 때는 그냥 아, 최소값 구하라. 여기처럼 최소값 구하라. 그럼 산술기하 평균. 최대값 구하라. 슈바르츠 부등식. 그냥 그렇게 해도 돼요. 자, 그럼 제가 본격적으로 산술기하 평균 가볼게요. 자, 산술기하 평균 써보면 두 개짜리 보세요. 2분의 a 플러스 b는 얼마야? 루트 ab죠. 그러면 여기처럼 합이 있죠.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물어보면 곱을 주어줘야 되겠죠. 당연히 곱을 주어줘야 되는데 곱이 아니라 뭘 주어주고 있어요? 합을 주어주고 있죠. 그 얘기는 식변경을 하란 얘기예요. 식변경을 하란 얘기예요. 그럼 식변경은 어떻게 됐어요? 역수관계를 만들어야지 여기가 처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역수관계 만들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x-1이죠. y-2죠. 곱을 만들자. x-1 더하기 8에 y-2. 그럼 얼마 이거 5가 되겠네. 됐죠? 자, 역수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여기 값에다 5를 곱해. 5분의 1에 여기 5니까 이렇게 곱할 수 있지. x-1 플러스 8에 y- 이렇게 곱할 수 있어요. 얘가 5니까 x-1분의 1 플러스 y-2분의 2 됐죠? 자, 이제 분배를 시키자. 여기에다 이거 다 곱해보세요. 그러면 5분의 1에 이렇게 곱하니까 1 나올 거고 플러스 x-1분의 8에 y-2 더하기, 자, 이제 여기 곱해보세요. 이렇게 곱하면 y-2분의 2에 x-1 됐죠? 요렇게 곱해보세요. 요렇게 곱하니까 플러스 16이 되네. 16 됐죠? 자, 이제 식변경을 통해서 정말로 역수관계를 여기 만들어놨어, 만들어놨죠. 문자들 사이에는 뭐가 성립해? 역수관계죠. 요거 두 개 갖고 산술기하 평균 쓰는 거예요. 2배 루트 둘이 곱하면 얼마야? 16이죠. 16이니까 이 값이 얼마? 8이네. 이게 8이야. 얘는 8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전체는 요 값은 25보다 크거나 같아. 자, 25하고 요 5분의 1 있죠? 없어지니까 뭐다? 얘는 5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다? 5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자, 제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만약에 제가 지금 설명한 여기 나오는 이 개념과 개념 1과 여기 나오는 개념이 잡혀 있으면 솔직히 이거 금방 풀 때 이거 얼마 걸렸어요? 40초도 안 걸릴 거야 아마. 근데 제가 6분 동안 설명하는 이유는 이 원리를 정확하게 알아라는 차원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